여러분은 가문의 영광이십니까? 어, 아멘이 많아서 참 좋습니다. 그러면 어, 아멘 안 하신 분은 가문에 조금 누를 끼치는 건 아닌가 모르겠네요. 여러분은 가문의 영광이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십니다. 어, 한국에 십여 년 전에 조금 어, 이렇게 조폭 영화지만 한국에 그래도 한 사오백만 명 인기를 끌었던 영화 중에 가문의 영광, 뭐 가문의 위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가문의 다시 뭐 회귀 뭐 여러 가지 하면서 너무 재밌었던 영화, 가문의 부활, 가문의 위기, 그래서 너무나 재밌었던 영화였어요. 저도 한 서너 번 봤을 겁니다. 너무나도 폭소가 많고 재밌어서요. 거기에 주인공 중에 하나가 그 신현준 씨도 되고 김수미 선생님도 되고 그래요. 그래서 아주 재미있게 봤던 영화예요. 그 다음 슬라이드. 어, 드라마 가문의 영광이라는 드라마입니다. 제가 아주 꼼꼼히 챙겨보았던 드라마입니다. 너무나도 재밌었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꽤 컸던 십여 년 전의 드라마지만요. 드라마 가문의 영광은 두 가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씨문중 종손 하만기 회장. 그 회장은 멸문한, 멸망한 가문의 홀아버지 밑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낡은 족보 하나 가지면서 그것을 생명처럼 여겼던 하만기 회장. 반대로 이천갑 회장. 그 사람은 부모 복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고물상을 해서 종잣돈을 모아가지고 강남에 땅을 사서 알부자가 됩니다. 벼락부자가 되죠. 그리고 모멸차게 돈을 긁어 모았다, 모았으나 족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만기 회장의 홀아버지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들아, 너는 귀한 사람이다. 하늘에서 의미 없이 떨어진 존재가 아니다. 라고. 비록 홀아버지고 낡은 족보 하나 가지고 있지만 위로했다고 하죠. 끝내 그는 멸문 종가를 일으켜 세웁니다. 그에 반하여 이천갑 회장은 벼락부자가 되고 엄청난 돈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아들 이강석을 돈을 위한 싸움꾼으로 키웁니다. 그래서 돈이면 다 되는 줄 알고 살아가게 만들죠. 이 드라마 가문의 영광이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자신을 소중히 여기자는 겁니다. 비록 낡은 족보 하나 가지고 있고 멸문할지라도 문제투성이 사람들이지만 명문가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하만기 회장도 문제투성이, 동생 고모도 문제투성이, 고아 며느리도 문제투성이, 유약한 성격의 자식들도 다 문제투성이. 그렇지만 명문가를 이룹니다. 원한 짓지 말고 살자는 겁니다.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지요. 경쟁, 투쟁이 아니라 서로 도우며 살아가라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상대를 피눈물 흘리면서 돈을 벌지 않겠다는 의미겠죠. 세 번째는 미련한 듯 살지만 나중에는 그것이 이기게 된다는 교훈입니다. 전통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답답하게 느껴지지만 끝내 사람들에게 마음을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덕을 쌓고 사람들이 도와준다는 것이죠. 돈이나 그 다음에 눈으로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귀한 드라마였습니다. 다 함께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리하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They answered, believe in the Lord Jesus and you will be saved. You and your family. 즉 나 혼자만이 아니라 나의 가족과 가문까지 구원을 누린다는 의미입니다. 잘 들으셔야 합니다. 바꿔 말하면 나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면 나를 통해서 내 가문까지 구원이 흘러간다는 의미입니다. 복음의 풍성함을 누리게 된다는 의미죠. 이 말씀을 직역하면 하나의 공식이 나옵니다. 한 사람이 믿으면 자동적으로든 타인, 타의로든 어떤 영향으로든 누구 한 명은 전도가 되거나 그 가문이 복음이 전해진다는 거예요. 만약 가족 중에서 믿지 않는 남편이나 아니면 믿지 않는 아내나 믿지 않는 자녀 때문에 고민하십니까? 그러면 기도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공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응답을 주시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 여러분, 정한 때가 되면, appointed time, 정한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 공식처럼 여러분의 가문을 복음화 시켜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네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I will give you many descendants and they will become a great nation. I will bless you and make your name famous so that you will be a blessing. 이라는 말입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런 험한 속에서 그런 뭐 내비게이션도 없는 뭐 insurance도 없는 그 먼 길을 떠나는 그런 세상에서 먼 길을 떠나는 아브라함을 향하여 하나님이 말합니다. 너의 가문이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대단하겠다고 말합니다. 구체적으로 복의 근원이 되겠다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성서에서는 복의 근원이라고 기억하지만, 기록하지만 원어적으로 보면 복의 근원이라는 표현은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복의 근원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복 자체가 된다는 표현입니다. 무슨 의미냐면 복을 받을 표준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표현으로 말하면 복을 받는 모범 답안이 되겠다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장 삼 절을 읽으면 조금 더 이해가 됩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I will bless those who bless you, but I will curse those who curse you. And, and through you, through you, I will bless all the nations. Through you라는 표현이 아주 중요합니다. 주어와 목적어를 혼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축복하는 사람에게 복을 베풀고 저주하는 사람에게 저주한다는 그 주어는 아브라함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목적어가 아브라함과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너로 말미암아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너로 말미암아. 그래서 복의 근원이라는 표현보다는 all people on earth will be blessed through you라고 표현하는 게 낫겠죠. 너를 통해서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아브라함의 표본을 따라서 주시겠다는 거예요. 롤 모델이라는 겁니다. 롤 모델이 아브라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자손입니까? 아멘. 왜냐하면 믿음의 조상을 따르는 우리 아브라함의 자손이죠. 그러면 아브라함의 복의 모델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복의 롤 모델로 살게 하옵소서. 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라는 표현입니다. 그것이 곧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가는 그것이 되겠죠. 여러분이 복의 롤 모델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가족을 대표하는 롤 모델입니다. 마침내 아브라함은 보이지 않았던 길고 긴 터널이 지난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저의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그 신앙, 아브라함의 신앙으로 온 세계가 믿음의 자손이 되었던 것이죠. 그러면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롤 모델입니다. 처음 고향을 떠난 나이 칠십오 세, 그리 녹록치 않았던 당시 상황으로는 믿음 없이는 떠나지 못했을 길입니다. 큰 민족을 이루게 되고 복이 되게 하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으면 불가한 상황입니다. 무모한 도전같이 보였지만 세상에서 제일 확실한 것에 투자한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그리고 이천 후, 이천 년 후 동일하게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었던 베드로에게도 말씀이 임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여전히 동일하게 이천 년 후 지금 이 데이튼 시골 땅에 우리 함께 모여서 그 말씀을 듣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복의 롤모델이신 여러분, 복의 롤모델이신 여러분, 그럼 여러분은 어떤 가문을 세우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가문을 세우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첫 번째 한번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의 가문을 세우자. Let us build a family of faith. 신앙의 가문을 세우자는 말씀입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스타일이 존재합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야. 하만기 회장이 아니라 이, 어, 어, 그, 뭐 이강석 아버지처럼 그냥 아, 돈이야 돈. 돈의 가문을 세우자. 우리 집은 명예야. 칼이 들어와도 안 돼. 뭐 괜찮아. 뭐 이렇게 하는 상황이 있겠죠. 어떤 사람들은 명예, 권력 많이 있죠. 그렇지만 여러분, 믿음 위에 여러분의 가문을 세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많이 살아보진 않았지만 믿음 위에 가문을 세우시는 것이 많이 남는 겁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세우셔야지 나중에 자녀들한테 천대받지 않습니다. 주변에 보면 왕왕 많습니다. 믿음으로 세우시는 것이 겉으로 보아도 남는 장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롤모델이니까. 복음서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으로 가문을 세우지 않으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집일 것이다. 그래서 나중에 무슨 상황이 되면 다 무너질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저는 그 말씀이 이천 년 전에 이야기했는데 왜 지금도 그렇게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똑같이 일어나는지 저는 볼 때마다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믿음으로 가문을 세우십시오. 아멘. 대한민국에서 신앙 위에 세웠던 유명한 두 가문이 있습니다. 다른 어떠한 가문보다 뛰어나고 아름답게 신앙의 유산을 지키고 전수한 가문입니다. 저를 설레이게 하는 가문입니다. 어느 가문일까요? 여러분 머릿속에 뭐 이렇게 지나가시나요? 어느 가문일까요? 어느 세미나에서 일본 선교사가 은자의 나라에 대한 열변을 토했습니다. The Hermit Kingdom. 이천만 명의 인구가 아직 복음을 듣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 년 동안 아무도 지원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한 청년의 마음속에 자꾸만 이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왜 너는 그 은자의 나라에 가지 않니? 그 음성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인도 선교를 가려고 마음을 이미 정했었습니다. 그리고 청빙 수락 편지를 우체통에 딱 넣으려고 하는 순간 신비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한국에 갈 사람이 하나도 없다. 그러면 한국은 어떻게 될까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이십오 세 청년은 한국행을 결단합니다. 그러나 딱 한 가지 큰 걸림돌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결혼 문제였습니다. 약혼녀에게 결혼하면 그 동방의 은자의 나라, 이름도 없는 정말 지도, 지도에 점 하나 찍혀져야 되는 그런 나라에 가게 되죠. 코리아에 갈 수 있느냐고 질문합니다. 그래서 약혼녀가 이렇게 물어봤죠. 그곳은 무엇을 먹고 사나요? 그 청년이 말합니다. 모릅니다. 그럼 그곳에는 병원이 있나요? 모릅니다. 그럼 도대체 당신이 아는 것은 무엇인가요? 내가 딱 한 가지 아는 것은 그곳에는 하나님을 모르는 이천만 명이 있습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청년은 결혼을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파혼을 당했지요. 결혼 못하고 파혼당했습니다. 그리고 사월 오일 천팔백팔십오 년 제물포항에 한국에 들어옵니다. 그는 한국의 의료 선교를 왔던 팔 년 연상의 의사 홀튼 양과 고종 황제의 주례로 결혼을 하게 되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홀튼은 의사였습니다. 언더우드 목사님, 뉴욕에 사시는 분입니다. 지금 그들은 결혼해서 뉴욕에 살았으면 맨하튼 한 구석은 자기 땅일 겁니다. 그는 한국의 와이엠씨에이를 만들어서 이사로 활동했어요. 그리고 자기 집 사랑방에서 열네 명이 예배를 드렸는데 그게 대한민국 최초의 교회 새문안교회입니다. 아들 홀트는 국모였던 민비의 주치의였으며 광해원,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병원이라고 하지만 뭐 조그마한 초가집이었죠. 기와집. 이 대 부인과장이었습니다. 그는 한국의 대학 교육이 필요하다고 역설을 했습니다. 편지를 줄곧 보냈습니다. 미국에. 그런데 미국의 선교본부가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세요? 이 작은 나라에 무슨 대학이 필요해?
오 년 동안 열심히 편지를 보내고 투쟁 끝에 천구백십오 년 종로 이가 당시 와이엠씨에이 건물 이 층에서 연희전문학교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의 제안으로 캐나다에서 의사 에비스는 한국에 선교사로 와서, 주목하십시오. 캐나다에서 의사였습니다. 선교사로 와서 미국의 강철회사 세브란스 씨, 그 사람이 아주 성공을 이뤘죠. 세브란스 씨가 일만 달러를 기증했어요. 그래서 세브란스 병원을 세웁니다. 어떤 가문일까요? 호리스 그랜트 언더우드 가문입니다. 언더우드 가문은 지난 백이십일 년 동안 연세대학교를 헌신적으로 섬겼어요. 그래서 연세대학교의 많은 건물이 언더우드죠. 언더우드, 어, 사모님과 아이고, 그 다음에 저희가 우리나라 최초의 교회 새문안, 새문안교회. 학교의 역사적인 건물도 보면 다 언더우드 이름이 들어가 있죠. 언더우드 형, 하나님이 얼마나 복을 주셨냐면요. 형 존 언더우드는 언더우드 타이프라이터, 타자기를 발명해가지고요. 대박이 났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됐죠. 하나님이 당시 가장 성공한 실업가로 갑부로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형은 동생 사역을 돕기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노력했고 연세대학교인 첫 부지 서울에 삼십만 평 땅을 기증합니다. 이 세 아들 원한경, 그리고 삼 세 원요한, 저는 원요한 목사님에게 수업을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연세대 총장, 교수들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현재 서울 양화진 묘역에 언더우드가 사 대가 함께 잠들어 있어요. 제가 그 다음 말을 안 해도 알아들으셔야 합니다. 또 한 가문을 소개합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조선의 이십칠 세의 한 청년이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정동에 가보니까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사역을 하고 있을 터라 중복을 피해서 호남 지방으로 활동을 시작합니다. 천구백십이 년 목포에 온 선교사 윌리엄 린튼, 한국명으로 인돈입니다. 인돈. 사위를 맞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 년 세 명의 학생으로 시작한 수피아여고, 수피아 여고를 시작합니다. 남자들로서는 모아서 숭일학교를 비롯해서 수많은 고등학교를 세웁니다. 그들이 세운 고등학교가 오백 개에 가깝죠. 중고등학교. 그리고 광주의 최초의 병원인 제중병원을 세웁니다. 그리고 삼일운동을 하다가, 삼일운동 하다가 총독부의 요주의 인물로 찍힙니다. 그리고 기독교대학 한남대학교를 설립합니다. 어떤 가문일까요? 유진벨 목사님, 그리고 린튼 선교사 가문입니다. 아이들의 네 명. 유진벨 선교사님은 제가 졸업한 루이빌 신학교 천이백삼십, 아니, 아니죠. 백이십삼 년 전의 선배님이십니다. 린튼 가문의 한국 사랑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린튼은 네 아들 모두 한국에서 태어나고 고등학교까지 한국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셋째 휴, 넷째 드와이트는 계속 한국에 남아서 목회와 교육, 의료 활동을 펼칩니다. 삼남 휴 린튼, 휴 린튼은 순천 지역 선교를 맡아 남해안을 돌며 검정 고무신을 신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곳이 넘는 교회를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이백 개, 삼백 개가 넘는 중고등학교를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별명이 순천의 검정고무신이라고 했습니다. 아깝게도 그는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의 죽음을 슬퍼하던 자녀들이 우리 한국, 대한민국 최초의 한국형 앰뷸런스를 만듭니다. 그의 부인 베티, 인명, 한국명은 임애자, 그 여사는 순천에서 결핵지원을 운영해서 삼십 년 이상 결핵 퇴치 사원을, 아, 사업을 전개한 공로로 국민훈장을 받죠. 호암상을 받습니다. 사남 드와이트, 그는 미국에서 대학을 졸업한 후 천구백오십이 년 한국으로 돌아와 이십오 년 동안 줄곧 광주에 머물며 의료 봉사활동을 전개하고 학교 총장도 역임했습니다. 그 다음 삼남 휴 린튼은 맏아들 스티브, 스티브 인세반이죠. 그리고 둘째 존, 인요한, 아마 익숙한 이름일 겁니다. 외증조부 유진벨 선교사의 한국 선교사역 백 주년을 기념해서 천구백구십오 년 유진벨 재단을 설립하고 유진벨 재단 이사장과 세브란스 병원 국제진료센터 소장으로 대북 의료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북한을 열일곱 번 왕래하고 이십만 명이 넘는 북한 결핵 환자를 지원했죠. 어, 한 몇 주 전에 뉴스 보시면 결핵을 지원했죠. 남한이 이번에 평창올림픽 때 그때 올라갔던 재단이 유진벨 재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두 가문만 제가 예로 들었습니다. 이 두 가문 이외에 많은 분들이 있겠죠. 이분들의 수혜를 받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나라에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가문을 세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의 가문은 한 나라를 세웠습니다. 대단한, 우리 한국이 대단한 것도 있지만 한 몇 명의 가문이 이 나라를 세운 겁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아름다운 이유가 그겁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문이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누구의 간곡한 부탁에 의해서 오셨든 아니면 어떻든 간에 오늘 예배하는 이 자리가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예배와 여러분의 기도가 여러분의 가문을 살릴 거니까. 아브라함에게 동일하게 주셨던 그 놀라운 역사가 이천 년 후에 그 지하 감옥에서 베드로에게 임했고 또 이천 년 후에 알지도 못하는 데이튼 이 교회에서 또 여러분에게 동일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어떤 가문을 세울 수 있을까요? 다 함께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자라는 것입니다. 예, cherish yourself. 무의미하게 살지 말자는 겁니다. 대충 살지 말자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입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타인에게도 그렇습니다. 절대로 여러분은 자신을 존중하는 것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믿음의 자손이고 여러분 롤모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택한 족속입니다. 택한 백성이에요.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한국의 선교사님들은 가족이 다 죽었어요. 열사병으로 풍토병으로 다 죽었어요. 그분들은 다 백세를 누리지 못했어요. 그의 아내들은 다 죽었고 양화진 묘역과 그 다음에 다른 데 다 묻혔어요. 그런데 가족의 죽음 후에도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사랑했어요. 죽어서도 한국 땅에 묻히기를 원했어요.
휴 리튼은 고무신 신고 다니면서 가족들에게 죽은 후에 유언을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관에 묻히는 것도 너무 과분하다. 가마니에 묻어달라. 두 가문의 선조들은 신앙의 유산을 지키기 위해서 사 대, 오 대를 거쳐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어요. 지금도. 무엇 때문일까요? 자신이 소중하기 때문에. 무슨 대단한 돈을 주는 게 아니에요. 자신이 소중하기 때문에. 그것보다 더 귀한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복의 롤모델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자신에게 롤모델입니다. 여러분이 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말씀을 마칩니다. 정말 소중한 자신을 무의미하게 지내려는 사람이 있을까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선교사들 다 의사들입니다. 천이백, 백이십 년 전의 의사예요. 그것도 다 동부의 큰 도시들. 안락한 미국이라는 삶을 버리고 척박하고 무지몽맥했던 한국 땅에서 뭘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과 제가 조금은 편한 삶을 누리고 있는 것은 지금 이름 모를 어느 개척자, 어느 선교사님의 피땀인 거예요. 미국이 우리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대단한 나라 유럽의 그 화려한 문명을 버리고 깡통 하나 들고 아무것도 든 것 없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왔던 믿음의 선조들 때문에, 그 사람들 때문에, 이 헌신 때문에, 피땀 눈물 때문에 이루는 거지 우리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여기 살고 있는 것은 어느 누구의 피땀 흘린 눈물과 기도 때문에 살고 있는 것이지 우리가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름 모를 개척자, 선교사님들의 피, 땀, 눈물의 헌신과 순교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은 누구의 피와 땀과 눈물이 필요할까요? 우리의 다음 세대는 한국인보다 더욱 한국의 영혼을 사랑했던 파란 눈의 선교사, 그리고 의사들, 그들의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었을까요? 가만히 있었으면, 가만히 있었으면 수십억, 수백억 되는 집 한 채 그냥 지금 가지고 있었을 텐데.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으로 가문을 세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의 자녀들이 신앙의 가문 위에서 영광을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을 최고의 가치 있는 일에 투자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문의 소망이며 희망입니다. 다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지라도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가문의 희망이며 소망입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고귀하며 아름다운 이유가 그것입니다. 오늘 다 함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 함께 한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정말 믿음으로 가문을 세우겠습니다. 믿음으로 정말 내 자신을 소중한 존재로, 가치 있는 존재로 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과 우리의 내가 속한 커뮤니티 안에 믿음으로 그들을 섬기겠습니다.